이게 반드시 최초가 나와야 돼요. 그래야 고객님들이 정말, 어, 어, 아, 정말 중요해요.
양 감독님아, 최초 너죠, 최초. <laughs>
차 좋아하시는 분은 제가 볼 때 너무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럼 이게 침향 잎차야?
오, 어.
바오탕 짜 롱딘, 이 롱딘 차 박물관이에요. 어, 킴베오 커피가 정말 감동적이게 너무나 귀한 차를 이제 생산을 합니다. 생산할 때 굉장히 도움을 많이 주신 회사가 이 롱딘이라는 회사인데요. 와. <laughs> 자, 차를 마시고 십오만 동의 티켓을 이렇게 끊으면 요 표를 주거든요. 자, 이렇게 붙이고 나면은 이제 거기 들어가면 차를 줍니다. 왼쪽으로 한번 모시고 갈까요? 아하. 아이고야, 요거 참.
와, 차 박물관답게 이렇게.
자, 숲속에 완전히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동남아의 침엽수를 어떻게 구경해요?
나트랑에 계시다가 아, 이 달랏에 올라오시면은 아, 여기는 한번 좀 차를 대절해서라도 한번 오실 만한, 아, 정말 멋있습니다. 나무가 이렇게 자랄 때 계속 그 자랄 때마다 이렇게 원하는 모양으로 철심으로 이렇게 해서 아, 요 모양을 딱 만들어 놓을 수 있다는 거, 이거 좀 쉬운 일 아니죠? 이야, 와.
아, 이거 계란 있어. 계란 진짜 맛있는데, 이거.
와, 여기 계란이 이렇게 떠요.
네.
차로 삶은 계란.
먹어보자요, 우리. 맛있겠다.
어, 그래? 하이까이?
응. 음료수를 이제 표를 끊으면 이렇게
짜스 마차? 홍차 마끼아또? 까먹냐?
차로 만든 계란. 와.
아, 자, 어.
차 잎으로 우린 건데, 계란이.
아, 요렇게, 이렇게 완전히 살살 뜯어야 되네. 자, 이걸 이제 제가 먹는 게 아니라 우리 이제 사랑하는 또 우리, 어, 이주영 촬영 감독님 먼저.
드세요.
아, 음, 이제 이렇게.
음. 간이 되어 있어.
음,
한방 백숙 먹는 느낌 나네.
그렇죠? 어, 어, 어.
좀 씻었다, 근데? 좀 안 씻은 것 같은데. 좀 안 씻었어. <laughs> 먹긴 먹었는데.
음.
어차피 간이 짜다 했어.
아까 나올 때 씻었어.
여기 보면 숲에, 숲을 바라보면서 차를 한 잔 먹을 수 있는, 보면은 이런 침엽수 소나무가 이렇게 쫙 있으니까.
와.
그죠? 소나무 숲을 어떻게 동남아에서 보냐고요. 와, 음료가 나왔습니다. 이게 티켓 값에 포함되어 있는 거고요. 저는 이제 말차.
저는 홍차.
음! 맛있다.
어, 예.
진해, 진해.
오케이.
저렇게 투어 가이드를 따라가면은 영어로 설명을 해줍니다. 아쉽게도 한국어는 설명이 없어요.
For this era, we don't have tea. The French guy bring from Indian to grow here.
인도의 홍차 문화가 백이십 년 프랑스가 식민 통치할 때 이곳, 아, 람동성으로 왔다는 그런 얘기네요.
But the green tea in Vietnam have a long.
천년의 역사를 가진 녹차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북쪽에 사파 쪽에 있는 녹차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그 사파에서 온 차가 아니라 프랑스 사람들이 인도의 홍차를 생산하기 위해서 가져온 바로 백여 년 역사를 가진 곳이다. 아, 나무를 그냥 뭐, 뭐 엄청나게 예술적으로 깎았네. 어.
The local guy to met a farmer.
주전 삼천이백이십 년 쉔농 이렇게 형상화했다고 하네요.
The first book about the tea tree hit.
예, 이제 중국의 역사와 더불어서 이곳 베트남의 차 문화를 가지고 오신 분들이라고 설명합니다.
차 박물관답게 규모가 크네.
In the north of Vietnam, they have a long
자, 보시다시피 인도에서 차를 가져와 프랑스 사람들. 이 Tea Revived the World. 야, 이건 티 문화에 대해서 그림을 이렇게 그려놨는데요. 아, 멋있네요. 아, 이쁘네.
Indian, Ceylon, Japan, the China.
Indian and Ceylon tea, 일본 녹차, 그 다음에 중국의 차, 이렇게 네 가지 잎이 다르다라는 거 한번 보여주고 있어요.
It's one thousand years old.
아, 이것도 여러분 천 년이 넘는, 어, 북쪽의 그 차나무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나무 위에 아줌마들이 올라가서 이렇게 작업하고 있는 거죠.
오, 그러네.
아, 이걸 좀 실물로?
신기하네.
왜 사파? 아, 사파에 있다고 하네.
Here.
아, 고맙습니다. 천구백이십칠 년에 프랑스가 처음으로 오픈한 차밭의 모습을 한번 보고 계세요.
여기가 꺼우다시예요?
예, 맞습니다. 꺼우닷은 이제 커피도 또 백이십 년 전에 이 프랑스 신부님이 가져오기 시작했고, 자, 그러나 차를 공업적으로 한 것은 이제 프랑스가 천구백이십칠 년에 시작했다.
유명.
그때 모습을 이제 좀 본 것 같아요. 꺼우닷 area, 중남부에 있죠. 꺼우닷, 야채와 이 꺼우닷 저희가 생산하는 킴베오 커피가 세계 최고의 날씨다. 일 년 내내 최고의 날씨다.
우와.
와, 아, 요렇게 해서 자, 차를 진짜로 이렇게 직원들이 직접 차 잎을 갖다 이렇게 해서 한 것 같네요.
진짜로 차를 이렇게 한다 이런 뜻인가?
Uh, this is the raincoat to keep the body warm, avoid it
아, 여러분 저기 백 년 전에 입었던 <laughs> 레인코트.
take by hand to chew the wood.
아, 예전에는 이 tea를 갖다가 다 손으로 했다. 이걸 또 형상으로 하고, 이거를 수거한 다음에 이제 그 드라이 할 때 모습, 발효 과정, grind 하기 직전, tea를 갖다가 이제 갈아서 이제 상품성 하기 직전. 야, 마지막 공정이 맞춰지면은 자, 대략 한 여덟 가지의 손이 거쳐야 되는 바로 이 모습이죠.
Uh, this is a rolling machine.
와, 이거는, 어, 어, 이게 tea grinding. 아, 예, 야, 야, 이 tea를 갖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부시는 모습.
The tea.
요, 요, tea를 갖다가 네, 큰 것과 작은 것을 또 이제 분리할 수 있는. 요거는 what is this?
Uh,
아, tea를 갖다가 쪼개기 위해서 이렇게 계속 섞는, 어, 이게 예전 방식 그대로죠? 아, 우롱티. 아, 여러분 우롱티 모습입니다. 자, 여러분 이제 우롱차를 압축을 해서 숙성을 더하면 이제 보이차가 탄생하는 거죠. 네, 요거는 이제 보통 이 얼마나 숙성되느냐에 따라서 그 맛과 향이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는데, 요건 북두티라고 하고요.
Uh, green tea.
Green tea, green tea.
This is a black tea.
아, 홍차, 야, 홍차, 이 울롱, 짜싸잉. 예, 예, 여섯 가지 종류의 차가 베트남에서 생산되고 있는 모습. 자, 차 문화가 굉장히 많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제 예전의 차 문화를 보시고 그 차 테이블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이렇게 해서 차를
아, 아, 여기 그 왕조가 먹던 그 차의 방식을 그대로 royal family 하면은 바오다이, 바오다이 왕, 황제가 먹었던.
황제가 먹었던 거랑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 황제가 차를 마실 때, 자, 이거 반드시 잊으시면 안 돼요.
커피가 아닌 차를 먹는
여기 뭐냐, 이게 침향입니다. 황제의 궁에서는 반드시 차를 마실 때 바오다이 황제의 궁에서 침향이 네 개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동서남북으로 그 왕의 차를 마시는 그 모습을 이게 지키고 있습니다. 이게, 와, 이게 보통, 어우야, 어, 그럼요.
향기 나요? 어,
어, 특히 이런 침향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 very expensive. 어,
These are Japanese tea.
이거 Japanese.
아하.
아랍.
Afternoon tea in
어, 이렇게 차 나라별로 어떻게 막 와.
타이완 스타일. 뭐 전 세계
이제 최근에는 이런 식으로 진행된다는 거지?
최근에는 이게 이 시기죠.
어.
십오 년 정도 숙성된 이 차의 가격이 얼마 합니까? 라고 질문했어.
음.
Uh, depend. This is about ten year.
음.
It's a
아, 이게 보통 오 년이 넘어가는 보이차부터는 이제 약이라고 합니다. 아, 이래서 이렇게 숙성하는 요게 이게 아, 요런 식으로 몸의 그 건강과 피곤을 갖다가 완전히 회복할 수 있는 홍차를, 우롱차를 또 깊이 숙성시키는 그 시스템을 지금 그대로 재현했다고 합니다.
어.
오 년, 십 년, 십오 년. 근데 십오 년 가격을 여쭤봤는데 얘기를 안 해요. fifteen years around how much will cost?
또 다시
야, one, one.
million.
Million?
어우, 야, 돈으로 따지면 이거 딱 하나 지금 몰래 이렇게 살짝 알리바바를 하면은 백만 달러, 십억이라고 하네요. 침향과 차가 숙성이 오래된 거는 가격적으로 뭐, 어, 뭐 될 수 없다. 그래서 오늘 여기서 좀 제일 비싼 차들 앞에서 이렇게 저희가 기운을 좀 받고 가고 있습니다. 와우. 자, 실제로 이제 차, 아하, 네. 여섯 가지 스텝에 삼십육 시간이 걸린다고 합니다. 차가, 자, 가지고 와서, 자, 말려지고 쪼개지고 숙성하고 드라이 한 다음에, 어, 아, 어머나!
어. 와, 근데 진짜 오.
와, 아, 실제로 여러분 차잎을 넣고 이렇게 다른 화학적 방법이 아니라, 자, 보시는 것처럼 숯불로 서서히 훈증해서 여기서 이제 이쪽으로 이제 제조가 공정으로 넘어간다는 거죠.
어.
여기는 정말 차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은 베트남에 오시면
그럼 진짜 크네요, 생각보다. 그죠? 차 역사에 대해서도 여기 앉아서 보고, 아, 이제는 여기서 시음도 할 수 있어요.
네. 아, 아, 여기 보시면 이게 진짜 잠깐만 네, 보여드릴게요.
우와.
얼마나 큰가.
오.
오, 이게 뭐 보통 작은 게 아니라 크죠. 이만한 걸 이렇게 차잎을 이렇게 해가지고 놔서 이렇게 말리고 나면, 네, 그 다음에 생산이 되고 있어요.
네. 우리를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아, 우리를 위해서 또 시음을 또. 아, 요새 달랏이 참 좋은 게 이게 다 생화야, 생화.
토는 마치면서 생화야. 투어를 마치면은 요렇게 우리를 위해서 차 시음을 할 수 있게끔 먹는 방법 이런 걸 설명해 주니까 이거를 배우고 갈 수 있어.
음. 한국 유튜버 최초의 차 박물관이에요.
최초
네, 제가 이거를 조사를 해봤어요. 달랏의 차 박물관을 쳐보니까 없더라고.
근데 여기는 알려주지가 않았지. 당연히 한국 사람 모르죠.
그러니까
근데 베트남 진짜 차가 유명하거든요. 그리고 특히 꺼우닥 같은 경우가 이게 고산지대이기 때문에 조금 이따 또 우리가 차밭을 갈 거잖아요.
이게 반드시 최초가 나와야 돼요. 그래야 고객님들이 어, 어, 아, 정말 중요해요.
양 감독님아, 최초 뭐죠, 최초.
기념샷 하나 찍고 이거는 그대로 좀 집으로 가져가고 싶을 정도로.
아, 이게 근데 한 번에 바로 먹는 게 아니더라고요.
오, 어,
찾아보니까 차, 차 이못이잖아. 커피는 잘하는데.
그렇죠. 어, 뭐
This is the program with tea.
처음 내린 차는 먹질 않고 차를 데피기만 한다고 합니다.
찻잔을 데운다는 얘기죠?
아, 그렇죠. 웜. 어떻게 먹는지를 또 가르쳐 준다고 하네.
This one is coffee.
어떻게? 뒤집어서?
Yeah.
아.
아, 아, 오케이. Like this. 오케이.
근데 왜 찻잔을 뜨겁게 안 돼요? 음.
아,
한국 사람 아니랄까 봐 그냥
역시 여러분, 이 먹는 방법도 저처럼 실수하지 않으셔야 됩니다.
소주 먹듯이 먹 집어서.
한 다음에 이걸 그냥 싹 올리면 된다.
어. 어.
어, 자, 제가 해드렸어요.
아.
그리고 향은 이걸로 맡으시고.
음. 맛이 어때요? 이게 우리가 먹은 게 뭐예요?
몰라요.
아니, 물어봐요.
Tea of this one?
이게 무슨 차야?
Green tea?
Uh, this is oolong tea.
아, 우롱티예요.
tea. 차 좋아하시는 분은 제가 볼 때 너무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자, 건배.
음.
짠.
아, 맛있네. 우롱티를 좀 한국 사람들이 많이 좋아할 것 같아서 준비했다고 하네요. 다른 차도 추천해 주겠는데.
이렇게 판매하는 거 중에 먹고 싶은 게 있으면은 선택해서 얘기해주면 먹을 수가 있습니다.
Trà trầm.
짜점? 점이 뭐야?
어?
라레 처, 아! 점 흐엉이니까 그 침향의 이팔, 라가 이팔이잖아요. 베트남 말.
그럼 이게 침향 잎차야?
오. 어. 우와, 신기하다.
오, 그럼 먹어봐야지.
먹어봐야지.
자, 여러분, 침향의 그 잎으로 만든 차라고 하네요.
어.
이야, 이거. 아, 약간 침향 향이 나네.
그래요?
오.
향도 피워주나 봐.
이야, 이거 또 오늘 여러분 이게 여기서 꼭 아셔야 될 게 있습니다. 우리 집이 조금 힘들면 우리는 모기향을 맡으면서 자야 되는데 집이 좀 이제 산다면 꼭 침향을 <laughs> 집에다가, 아, 이게 침향 잎차.
침향을 피워주네. 오, 신기하다.
우와.
와, 완전 힐링이네요.
오.
왜냐면 이렇게 소나무 숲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차를 이렇게 접대받을 수 있습니다.
와.
이게 입장권 끊으면 그냥 십오만 동?
네네.
팔천 원? 내면 공짜입니다. 향이 나나요?
오. 야, 오늘 이 침향을 맡으니, 어, fantastic elegance.
와, 괜찮다. 이렇게 아이디어 좋다.
Yeah.
어?
이렇게 주라고.
요거는 이제 첫 번째인데 버리질 않네요. 예. 좀 끝에가 살짝 달아요.
<laughs> 아, 그래요?
네.
아까 첫 번째 먹었던 거랑은 확실히 달라요?
첫 번째 먹었던 것보다 제가 볼 때 한국 사람은 이 침향차가 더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 녹차의 그런 쓴맛이 전혀 없고 끝에가 너무 부드럽게 넘어갑니다.
아, 그래요? 아, 색깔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음, 맛있다.
어, 깜짝 놀랐어요.
응, 쓸 것 같은데.
어, 이게 훨씬 더 맛있죠. 쓸 것 같은데 전혀 쓰지 않고, 아, 어떻게 이런, 이런 신기한, 음, 음.
음, 음, 구수하다기보다는 뭐라고 그랬지? 좀 깔끔하네, 맛이. 한국 사람이 좋아하는 맛이네, 진짜.
전 세계 최초 가오닷 차 박물관 리뷰를, 아, 여러분, 네, 왜냐면 유튜버 최초, 이게 중요해요.
최초하고 싶.
아무도 하지 않았던 거 드디어 우리 킴베오가 처음으로 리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말린 게.
아니지, 요게 이렇게 됐다는 거죠.
그렇죠.
와, 신기해.
와, 신기하죠? 별롱딘차 Xin cảm ơn.
박수!
네, 그렇죠.
그래도 기념사 하나 사야지, 사줘야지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laughs> 우리 지금 먹었던 거.
아, 그런 거예요? 아, 침향차?
어, 침향차.
어,
침향차는 한국에 선물로 갖다 줘도 좋을 것 같아.
좀 가격이 세네요. 육만 원. 어, 우롱차 육만 원.
그건 뭐예요? 침향 비누인가?
팔천 원이면 좀 많이 비싸다. 우리 킴베오 커피는 그냥 드렸는데. 어, 너무, 어, 예. 저희는 꼭 사갑니다. 제 인생에, 저 인생에 no buy란 없습니다. 그래도 기념으로 이렇게 오늘 수고해 주신 Tên là gì?
Dạ thoại.
도화양 고맙습니다.
Dạ.
킴베오. 네?
Xin cảm ơn.
롱딘 꺼우닷 차 박물관 리뷰를 보셨어요. 어, 기회가 되신다면 차를 사랑하신 분은 베트남 달랏에 오실 때 꼭 한번 들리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아, 저희도 사가지고 차밭으로 가볼까요?
아, 베트남 달랏에 오셔서 차를 사랑하시거나 커피를 사랑하시는 분이 꼭 들려야 될 곳이 있죠. 일 번 킴베오 커피. <laughs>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달랏의 꺼우닷. 달랏 시내와 약 사십오 떨어져 있죠. 시월부터 삼월까지 오시는 분은 구름을 새벽에 오시면 발 아래 보고, 오후에 오시면 이렇게 구름이 산 위로 이렇게 올라갑니다. 자, 그 접점 포인트가 바로 여기죠. 이 위에가 바로 이제 구름이 지나가는 모습을. 자, 여기 왼쪽에 보시면 좀 신기한 게, 자, 이렇게 녹색 이렇게 녹차밭이 이렇게 쭉 있다가 갑자기 나무들이 막 보이죠. 저건 이제 커피나무입니다. 꺼우닷의 자랑, 아라비카. 이 산, 저 산, 저 옆산 할 거 없이 차밭은 조금 한정적인데 커피밭이 훨씬 더 많죠.